저기 보고 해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학 이거 내 멘트 가로채지 마.
유학을 거주하는 남자입니다. 어디 이렇게 다시, 다시, 다시.
왜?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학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둘이 오랜만에 같이 카메라 앞에 섰는데, 자, 그러게 우리 되게 오랜만이에요.
네. 그러네요.
자, 오늘 무슨 일 때문에 모였냐. 한 번도 밝힌 적은 없지만 제가 이제 2019년에 University of Pennsylvania를 얼리로 합격을 해서 제가 이제 미국으로 가게 됩니다.
네.
곧 8월에. 근데 제가 이제 미국으로 가려면 제가 비자가 필요해서 그 I-20라는 걸 받아야 되는데 그게 드디어 몇 주의 기다림 끝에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네, DHL에서 보내줬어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걸 좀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HL에서 보내줬습니다. 네, 개봉도 하고, 실제로 이 영상을 어쨌든 유학을 가시는 분들이 보는 거니까, 정말 하준이가 F1 비자 받을 때까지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좀 공유해드리면, 비자를 어떻게 받으면 좋을까?
네. 네. 네, 제가 네, 비자, 이제 미국 유학생들은 비자를 어떤 과정을 통해 받냐, 이걸 좀 제가 이제 좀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거 왜 이런지 얘기해줘야 돼요?
어떤 거요?
이거.
아무도 관심 없어요.
아, 제가 최근에 일단 근황 토크.
<laughs>
구독자님들한테 이쁜 모습 보여야 되니까 마스크를 이렇게 쓰고 진행을 하니까 발음 같은 건 조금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네.
너무 부어가지고.
그리고 그 전에 이게 그냥 온 게 아니잖아.
네, 아무튼. 네. 아, 맞아.
이거 오기 전에 뭘 했는지 좀 얘기 좀 해줘봐.
좀 다사다난했죠, 이거 받는 게.
얘기 좀 해줘봐, 빨리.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자, 이게 <laughs> 제가 얼리를 이제 12월에 붙고, 12월 중순에 붙고, 그거 붙자마자 제가 또 international student니까, 아, 비자를 받으셔야 된다. 이러면서 메일이 왔어요.
그죠.
<laughs> 12월에.
12월, 그죠. 얼리 붙으셨으니까.
근데, 네, 얼리 붙었을 때. 근데 이제 제가 그때 이게 뭐지 하고 있다가 나는 이제 가만히 있으면 오는 줄 알았지, 이게? 알아서 보내주는 줄 알았어. 주소도 다 이미 냈거든. 근데 이제 메일이 오대? 레귤러 발표 나고 이걸 해야 된다네? 그래서 그때서 이제 4월에 들어가 본 거지. 4월에 들어가고 아, 이건 큰일 났다.
그때 같이 있었죠, 그때도?
그때 형이랑 같이 있었는데 형 이거 뭐냐 이랬더니 아직도 안 했냐는 거야. 그래서 무슨 얘기냐. 이제 다양한 서류 작업을 해서 막 그런 것들.
정리를 해주면 뭐냐면 이게 F1 비자잖아요.
예. 아, 맞아. F1 비자가 뭔지 일단
F1 비자라는 거는 사실 이제 J1 비자도 학생 비자인데 F1 비자는 뭐냐면 이렇게 미국 대학을 정식으로 입학해서 다니는 학생들에게 나오는 비자. 그러니까 뭐예요, 여러분? 공부하러 온 사람들을 위한 비자예요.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돈을 벌면 될까 안 될까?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미국에서 원하는 건 뭐냐? 우리 미국에 들어와서 네가 딴짓 안 하고 돈도 안 벌고 공부만 할 수 있는 애야? 라고 증명을 하라는 거죠.
그치, 그치.
그래서 어쨌든 하준이도 이제 거기에 가서 일을 하지 않는다라는 증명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걸 위한 게 바로 이제 financial statement라고 보통 부르는 건 거죠.
응. 응.
뭐냐면 뭐 장학금을 받은 거면 그 금액도 넣고 이제 뭐 내가 갖고 있는 돈이 얼마인지 잔고증명이라고 그러죠.
맞아요.
잔고증명 내고 부모님이 아무래도 돈을 내주시는 경우가 많으니까 부모님의 통장에 있는 잔고증명을 내서 여러분들의 1년 학비보다 많아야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거예요. 미국 와서 생계가 위협받지 않을 정도냐. 그러니까 미국 와서 돈 안 벌어도 잘 생활할 수 있냐.
응, 그지.
이걸 증명하는 겁니다.
그지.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걸 개봉을 해볼 텐데. 그래서 일단 이렇게 왔고 아직 뜯지도 않았어요. 개봉을.
응.
개봉을 뜯지도 않았기 때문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 네, 개봉하세요.
네. 이게 뭐 별거라고 이렇게 폼을 잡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건 주소인데 그걸 왜 까? 이건 뜯어야지. 이거를 DHL, 잠깐만.
아, 이거 뭐야? <laughs>
DHL 받아본 적 없는 티를 팍팍 내고 있네.
이게 보고 싶었어요, 저.
이걸,
자, please ensure necessary. <laughs> 자, 여러분, 이게 이런 게 좋겠고요. 아, 혹시 또 구독자들이 궁금해할까봐. DHL 뭔가 그거 같지 않아? 정유회사?
어쩔 수 없어. 아, 여기 친절하게, 유펜에서 이렇게 뭘 어떻게 하라고 적어주네.
자, 네, 여기 유펜 로고. 네네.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아, 친절하다. 우리,
듀크는 이런 게 없죠?
있어요.
아, 네, 멋집니다.
네. <laughs> 아, 그래도 좀 친절하네요.
<laughs> 네, 친절하죠.
네.
자, 이 F1 써있죠?
네.
F1 비자를 위해 어떤 걸 해야 되는지, 네, 한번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설명을 좀 해줄게, 너를 위해서.
자, 이제 제가 카메라를 들고, 케이스 이쁘죠? 네. 자, <laughs> 카메라를 들고, 재훈이 형의 설명에 따라서 이렇게 하나하나 제가 좀 배우는 입장이니까 경험자고 차근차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케이. 그러니까 일단 이게 I-20인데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게 I-20가 F1 비자를 발급받기 위해서 온 서류잖아.
네. 네네.
서류인데 비자를 받았다고 이걸 버리거나 그러는 게 아니야.
네.
이거는 너 여권이라 생각하면 돼, 그냥.
아, 이게 계속 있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어야 돼, 여권이랑. 이거 없으면 미국 출입국 못 해요. 네.
네, 이게 여러분, 이 종이를 버리시면 안 된다고 합니다.
I-20는 여러분들의 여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사실 이게 더 중요합니다. 이거 없으면 안 되는 거고, 일단 좀 알려드리면, 이거는, 야, 여기 뒤에 보이는 Travel Endorsement, 아가야? 이거 뒤에 좀 비춰보세요. 뒤에, 뒤에.
네네. 다 보세요.
이거 있죠, 이거.
네네.
Travel Endorsement.
네.
어? 이것도 사실 미국 왔다 갔다 하면서 네가 뭐 미국에 있다가, 캐나다로 여행을 가고 싶어.
뭐요? 네. 네네.
아니면 뭐 쿠바로 여행을 가고 싶어. 그럴 때도 이런 거에 막 사인을 받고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야.
어,
1년에 한 번만 있으면 되는데 그래도 있어야 된다.
네.
어?
네.
알겠죠? 일단 다시 앞으로 한번 와보죠 뭐.
네네네.
빨리빨리 합시다 그냥. 야, 앞에 그냥 네 개인정보야. 개인정보 알겠니?
오, 네.
School information.
별것도 없습니다. 네.
어, school information.
이게 이제 네 유펜. 보이죠? 보이니?
네, school information.
이게 니네 학교라는 거죠.
네네.
그리고 그 밑에 내려오면 이제 네가 bachelor잖아.
네, 제가, 네, 학사.
Bachelor가 required. 이제 2019년 8월부터 간다.
네.
그리고 여기는 뭐 네가 Class of 2023 아니야?
네네.
그러니까 이게 나오는 건 거죠.
아, 일단 제가 휴학을 안 한다는 가정하에 이때까지 학교를 다닐 거다.
그렇지.
이런 얘기고, 이건.
그죠. 그죠.
네.
군대를 가나요?
<laughs>
<laughs> 아니, 왜?
당당한 1급.
왼쪽에 보면 이게 이제 니네 학비잖아.
네, 여기 학비가 나와 있고.
그거, 그렇죠. 오른쪽에 보면 이제 네가 이건 모자이크 되겠죠?
네.
<laughs> 이렇게 해서 이만큼을 딱 채운 거지. 그럼 이제 너는 나중에 대학원이 된다.
아, 네네네.
대사관을 가서 이거를 다 증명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하실 때 이거 F1 비자 받으실 때 증명서를 다 끊으시잖아요.
어,
아, 이거 왔으니까 버려야지 하시면 안 돼요. 그거 일일이 대사관에 가서 보여주고 이거랑 매치를 딱 해야 돼요. 그게, 갖고 가야 돼.
아, 네, 잔액 증명서까지 다 보여줘야 돼.
잔고에 있을 필요까지는 없는데 증명서는 있어야 돼.
아, 증명서가 있어야 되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사실 그 증명서도 그 7월 달에, 네가 내 생각에는 한 8월 달에 인터뷰를 갈 것 같은데 아무리 늦어도, 8월 달에 가셔서 뭐 하셔야 되냐면 잔고 증명을 최대한 recently 한 걸로 끊으셔야 돼요.
네. 그치. 그치. 네.
근데 내 생각에는 또 이건 너무 TMI이긴 한데
어, 어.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인터뷰가 사실 여러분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사람들이 알만한 대학교에 붙으셨으면 사실 다 처리를 해주십니다. 그 밑에는 이제 사인 해주신 거예요. 이분이 널 위해 I-20를
오, 멋져. 고마워요. 네, 오케이.
하신 거네요. 아, 이렇게 끝난 겁니다.
아, 이렇게 단가요?
네, 아, 그리고 하균이가 여기에 사인을 하셔야 돼.
말뚝 못. 아, 네, 아, 여기.
이거. 네가 이걸 다 읽었다. 그리고 네가 이걸 다 사인하셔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 그러니까 들고 가면 되는 거지?
어떤 걸?
이걸 사인해서 들고 가면 되는 거잖아.
이거는 항상 너의 몸이야, 이제. <laughs> 어? <laughs> 너의 몸. 이게 I-20 다 봤으니까 이게 I-20를 받은 다음에 어떤 절차를 밟아야 되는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이게 하균이한테 알려주는 거죠.
그치?
첫 번째, 돈을 내셔야 됩니다.
It's all about money.
<laughs>
Congratulations, Mr. Krabs.
Hello, I like money.
What inspired you to build a second Krusty Krab right next door to the original?
Money.
뭐냐면 이제 SEVIS라는 게 있거든요.
Money.
SEVIS, C S E V I S.
VIS. Service.
SEVIS라는 게 있는데 나 SEVIS full name을 모르겠다. 아니, 이게 뭐냐면 F1 비자 같이 학생들만 관리하는 시스템이 있어.
음.
미국 이민국에. 거기에 너를 등록하는 거야.
어,
그러면 이제 네가 등록이 되고 너를 이제 뭐라고 할까, 일종의 뭐라고 할까, 추적을 하는 건 거죠.
어, 어,
너가 이제 데이터에 딱 뜨는 거죠.
어,
오케이? 그걸 내야 돼. 한 200달러 할 거예요.
어, 어.
200달러가 맞아. 자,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 미국 이민국에 있습니다. 이때부터 녹화 들어가는데요.
자, 여러분 그러면 화면으로 넘어가서 하나하나씩 해봅시다.
예, 여기로 들어가시면 돼요. 이거는 저희가 자막으로 띄워줄 거고요.
네, 여기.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그냥 fee 누르세요, 이거.
아, 요거.
누르고, 그거는 그냥 이거 누르세요. FMJ fee 있죠? 그 다음에 이거 누르시면 돼.
자, 요거.
왜 FMJ냐면, 이 서비스가 F1 비자, M 비자, J 비자에 쓰여서.
J 비자, 맞아.
그래서 FMJP입니다.
자, 여기 들어왔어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뭐 하셔야 돼요? Pay 하시면 돼요.
아, pay.
그럼 이제 바로 나오죠?
네.
서비스 아이디. 여러분, I-20 상에서 왼쪽 위에 있습니다. 있지, 요거? Submit 하시면 아마 딱 뜰 거예요. 딱 뜨죠? Select Form Type, F,
Form type. IS, I-20.
I-20, F1 비자.
이메일.
자, 여러분, 서비스 아이디 넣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아주 기본적인 너 이름, 개인정보, 생일 이런 거.
나의 개인정보들 넣으셔야 됩니다. 네. 네.
이거 이제 주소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학교 아이디만 넣어주시면 끝나요.
맞아요.
쉽죠?
쉬워요.
참 쉽죠?
네.
네, 쉽죠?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여기.
다 나와 있어요.
다 나와 있는 정보입니다.
<laughs> 오케이.
요 그대로 입력하시면 돼요.
됐니? 진짜 확인해.
됐습니다.
진짜 확인해.
자, 고양시 맞고 23분. 자, 빠르게 확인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I-20를 하시기 전에
빠르게 확인. 확인 여러 번 하세요. 여러 번, 여러 번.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I-20 하기 전에 꼭 필요한 게 있어. 엄마 카드 준비하셔야 돼.
<laughs> 아, 혹시 본인의 그 비자 카드, 아멕스 카드, 마스터 카드, 자, 요 세 개가 없으신 분들은 신용카드를 <laughs> 엄카가 필요합니다.
<laughs> 엄마 카드. 엄마 카드. 엄마 카드.
또는 아빠 카드.
$400 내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축하.
200불 증발.
자, 비유. 이거 중요해. 이거. 정신 차리고. 이거 있죠?
짜잔.
이거 프린트해서 대사관에 갖고 가야 돼.
아,
비자 인터뷰할 때 필수 서류입니다.
상상도 못한 진짜.
I-20, 패스포트, 그리고 finance, 그거, 이거. 이거하고 같이 여권, 이제 I-20, 뭐, financial 증거들 내면 되는 겁니다.
이거 미리 보내놓을까? 보내놓을까?
누가?
자, 여러분 메일이 왔습니다. 이걸로 보여드려야겠다.
네.
짠. 메일. 짠.
오케이. 이게 제일 쉬운 거예요? <laughs> 돈만 내면 되잖아?
끝이야? 끝이야?
아니지. 해야지, 이제.
뭘?
DS 2019에 작성하셔야 돼.
What the